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 보시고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를 양육할 때 보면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성장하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기도를 하게 되죠. 또 특별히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선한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환경을 허락해 달라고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람은 정말 주변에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는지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내가 옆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받는지 잘 몰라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흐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런 상황을 잘 설명하는 말 중에 하나가 부부는 닮아간다라는 말이든지, 혹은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말들을 보면 우리가 그런 상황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가 중요하게 이야기되는 이유는 사람이 좋게 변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반대로 좋지 않은 영향을 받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쁘게 변하는 건 순식간이라는 거죠. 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경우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광야와 같은 고난과 역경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주변에 악한 사람들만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점점 더 좋은 사람으로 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좋은 환경 가운데 있었어도 점점 더 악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너무나 뚜렷하게 보여주는 사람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된 사울과 다윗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다윗의 삶은 그리 평탄한 삶이 아니었죠. 근데 반대로 사울은 어떠했습니까? 상황적으로만 보면 굉장히 좋은 상황 속에 있었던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그러나 이 두 사람의 인생을 바라볼 때 정말 중요한 건 그 환경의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린 좋은 환경에 있으면 당연히 좋은 영향만 받을 것을 기대하고 또 혹은 나쁜 상황 속에 있으면 좋지 않은 영향만 받게 될 것을 예상하지만 꼭 그렇지만 않다는 거죠. 괜찮은 환경과 사람들 속에 있을 때 적당한 자극과 도전 정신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열등감에 빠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어렵고 힘들고 또 좋지 않은 상황과 또 여러 가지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 속에 있어서 더 타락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겠지만 오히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더 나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동기가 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도 되죠. 다윗과 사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쳤던 것이 무엇인가 성경을 통해 찾아본다면 이 두 사람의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누구셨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 하시는가, 이것이 이 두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환경만 바라보다 보면, 환경만 생각하다 보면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하고 살아가게 된다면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채워주고 계시고 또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가, 이것에 대한 기대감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골리앗과의 그 전쟁에서 승리를 했죠. 사울이 다윗을 그래서 자신의 곁에 둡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사울은 다윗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본문 한 절 앞에 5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군대를 맡길 정도로 다윗의 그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이없는 한 사건으로 인해서 사울이 갑자기 돌변하게 되는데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부른 그 노래를 듣고 사울이 굉장히 분노합니다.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이 이야기를 듣고 사울이 어떻게 돼요? 8절에 보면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라고 기록하죠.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면 사울이 이 여인들의 노래를 듣고 화가 나서 이대로 가다가는 다윗이 이 나라를 차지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사울이 다윗을 굉장히 주목했다라고 기록을 하죠. 사울이 지금 왜 이렇게 분노하는 것일까요?
<laughs> 비교당하니까. 성경의 흐름 속에서 아마 그 이유를 좀 찾아본다면 아마도 이전에 사무엘이 했던 말이 기억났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15장 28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라는 말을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 듣게 돼요. 사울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신보다 나은 이웃에게 주셨다라는 이 말 속에 그 이웃이 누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다윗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 사울이 다윗을 견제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시기하기 시작하고 질투를 넘어서서 다윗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연주하고 있을 때, 수금을 연주하고 있을 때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죠. 그걸 두 번이나 던집니다. 그런데 그 창을 다윗이 피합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여러분 지금 상황적으로만 봤을 때 지금 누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해야 되는 상황이죠. 왜요? 네, 왕이기도 하고 사울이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상황으로 볼 때 다윗이 오히려 사울을 두려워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상황 가운데 성경을 보면 이때의 다윗의 심정, 이때의 다윗의 마음에 대해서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사울이 지금 다윗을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말씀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라고 기록합니까? 12절 다시 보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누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다윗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다윗에 대한 그 사울의 두려움이 점점 커집니다. 사울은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서 두 가지 행동을 하는데, 첫 번째는 아까 군대의 장으로 세웠었죠. 군대의 장으로 세웠더니 다윗을 천부장으로 쉽게 좌천시키면서 자신의 곁을 떠나게 만들어요. 그런데 오히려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여러 상황들로 인해서 백성들에게 더 인정을 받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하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이 계속 이 사울의 눈에는 이제 눈에 가시처럼 여겨지는데, 그래서 사울이 두 번째 방법을 택한 게 이전에 골리앗과의 그 싸움에서 사울이 포상으로 내걸었던 것 중에 하나가 자기 딸을 이제 주어서 사위로 삼겠다라는 말, 이 말을 이용해서 다윗을 또다시 전쟁터로 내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 가운데 이 다윗이 죽기를 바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울은 약속을 지키지 않고 딸이었던 그 메랍을 다른 사람의 아내로 보내는데, 그런데 다윗의 또 다른 딸이었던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이 자기 딸이었던 그 미갈을 이용을 하죠. 자신의 딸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어떤 기회로 삼아요? 다윗을 죽일 수 있는 기회로 여깁니다.
이 당시 문화에는 결혼 지참금이라는 게 있어서 신랑이 신부를 데려올 때 장인에게 신부를 데려오는 대신 지참금이라는 것을 줘야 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단지 원수를 갚는 뜻으로 블레셋 사람 100명을 죽이고 그 포피를 가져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여전히 다윗이 전쟁에서 죽기를 바라는 모습이었죠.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만약 정말 사울이 원하는 것처럼 다윗이 전쟁에 나갔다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 가운데 죽었더라면 어땠을까요? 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다윗을 사랑했던 미갈은 아마 평생 마음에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을 수도 있는데 사울은 전혀 그런 것에 부담감도 없고 관심도 없었던 거죠. 그냥 오로지 다윗을 없애기 위한 도구로 자신의 딸을 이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죽기를 바라는 그런 사울의 바람과는 다르게 다윗은 죽지 않고 살아옵니다. 그것도 블레셋 사람 100명이라고 이야기했는데 100명이 아니라 200명을 죽여요. 사울은 어쩔 수 없이 미갈을 다윗에게 주고 아내로 삼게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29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라는 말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이때부터 정말 평생 이 다윗 한 사람을 죽이려고 안간힘 쓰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사울이 왜 이렇게 악한 사람으로 변하게 됐을까요? 처음 왕이 될 때의 모습들을 여러분들 이제 성경을 보시면서 아시는 부분들이 계실 텐데, 처음 왕이 될 때의 모습을 생각하면 지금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근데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변질됐고, 이렇게 변질되기 시작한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사울이 왜 이렇게 악한 모습으로 변하게 됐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한다면, 왜 이러한 악한 모습으로 반응하게 된 그 사울 안에 과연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악한 모습으로 반응하게 됐는가, 이것에 대해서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사울 안에는 질투심이라는 게 있었죠. 사울이 언제부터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사울이 다윗에게 불편한 마음을 갖기 시작한 그때가 노래 때문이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노래했던 여인들의 소리를 듣고 사울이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렇게 노래한 여인들의 의도가 단순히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면서 사울을 조롱하기 위한 건 아니었을 겁니다. 이 당시 사회가 어떤 사회인데, 이 당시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왕을 그렇게 놀리다가는 그냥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그 상황에 여인들이 그렇게 왕을 조롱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여인들의 노래를 들은 사울이 반응을 했다는 거죠.
물론 여인들이 조금 더 지혜로웠더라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던지는 그 말 한마디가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여인이 말을 조금 더 신중하게 했었더라면, 그리고 사울 역시도 그 여인들의 말에 심각하게 반응하지 않았더라면 더 이상 이 문제들이 커지지 않았을 겁니다. 사실 여인들이 한 말은 상황적으로만 보면 틀린 말이 아니에요. 다윗이 전쟁 치르는 동안 사울 어디 있었습니까? 왕궁에 있었죠. 그냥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움을 했으니까, 사울은 뒤에 빠져 있었으니까 당연히 다윗이 사람을 더 죽일 수밖에 없는 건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울은 그 사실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못한 거죠. 심리학자 중에 아들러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은 자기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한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객관적인 어떤 정보를 얻고 또 객관적인 그 기억이 형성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사람은 누구에게나 믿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앙적인 믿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정말 무가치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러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내가 얼마나 무가치한지를 증명해 주는 것들만 기억하게 돼요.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증명해 주는 그 사건들은 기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울은 여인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자신보다 다윗이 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걸 보면서 질투하게 돼요. 전에도 제가 내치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쌀가마니 어느 곳을 찔러도 뭐가 나와요? 쌀이 나오죠. 내 안에 해결되지 않는 그 상처가 있을 때, 여전히 나를 지배하는 그 감정이 남아있을 때 외부에서 어떤 자극이 찾아오면 전혀 상관이 없어도 모든 게 다 그 상처와 연결이 되고, 그래서 나를 지배하고 있는 그 감정이 겉으로 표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모습을 보면 사울은 처음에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모습, 낮았던 사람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였던 베냐민 출신이었던 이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는 그 사무엘의 말을 들었을 때도 그렇고, 제비 뽑기에서 뽑혀서 사람들이 찾을 때 어떻게 했어요? 진보다리 뒤에 숨어서 나오지 않았던 게 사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연약하고 좀 자존감이 낮았던 그러한 이 사울이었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면 자신의 어떤 출신이나 능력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했어야 하는 모습을 사울이 보였어야 하는데, 사울은 늘 여전히 낮은 자존감, 이것으로 인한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정도의 차이 그리고 느끼는 어떤 상황은 다를 수 있겠지만 누구나 다 열등감을 다 경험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아무리 내가 편한 사람이라고 해도 나에게 어떤 있는 그 열등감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열등감이 굉장히 주관적인 그 감정이기 때문에 나 스스로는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굉장히 괜찮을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는데 그냥 스스로 느끼기에 무엇보다 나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없는 것처럼 느끼는 열등감이 우리 안에 존재한다는 겁니다. 또 이 열등감이 흔히 이야기하는 외모 컴플렉스나 이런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삶 가운데 누구에게 인정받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했고 혹시 내가 정말 필요로 하는 어떤 대상이 내가 필요로 할 때 내 옆에 없었을 때 이런 것과 같은 보이지 않는 것들이 우리 안에 열등감으로 자리 잡고 있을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내 존재 자체가 제대로 돌봄을 받지 못하고 귀하게 여김받지 못하는, 누군가로부터 가치 있게 여겨지지 못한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가치 없는 존재라고 부정적인 평가로 스스로 공격하게 되기 때문이죠. 이러한 열등감은 내가 뭔가를 실수했을 때, 뭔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있을 때 우리로 하여금 수치심을 느끼게 하고 그래서 위축시키고 때때로 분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좋지 않은 이 감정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그 행동의 결과, 우리의 행동으로 인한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열등감이 반드시 나쁜 방향으로만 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 열등감이 때때로 우리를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되기도 합니다. 열등감이 올라올 때 그 순간에 어떤 감정이 확 올라오고 내 마음에 어떤 상처를 받는 것 같고 아픈 것 같고 그래서 어떤 오기나 회피, 시기와 같은 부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더 노력하는 힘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것이 이 열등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 안에 있는 이 열등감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열등감을 어떠한 방식으로 반응하고 다루느냐에 따라서 나의 행동이 달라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내 성격이나 삶의 방식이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우리가 어떤 사회에서 이야기하는 상담이나 심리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다윗과 상황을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믿는 우리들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더 있다면, 겉으로 보기에는 질투와 시기로 드러나는 그 사울의 열등감이었지만 그 뒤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하나님에 대한 교만함이 그 뒤에 숨어 있다는 거죠. 사울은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버리셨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 사울이 제대로 행동했다면 어떻게 했어야 합니까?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매달려야 했는데, 만약 사울이 정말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매달려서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면서 나아갔다면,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건 아니지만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될 것을 예비하셨다 할지라도 어쩌면 사울이 그 남은 인생을 다윗 한 사람 죽이려는 그 목적 하나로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메시아로 세워질 그 다윗의 집안을 오히려 잘 세우고 옆에서 돕는 모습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사무엘상 15장 23절 말씀을 보면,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왜 버리셨다고 말씀해요? 사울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먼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거죠. 이렇게 분명하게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를 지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자신이 버림받은 이유를 자기 자신에게서 찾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윗에 대한 질투심 뒤에 교만한 모습, 하나님에 대한 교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거죠. 두 번째로 사울에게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보면 사울은 백성을 두려워했고 다윗을 두려워했다라는 기록들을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사울이 백성들을 그렇게 두려워하고 다윗을 그토록 두려워했던 이유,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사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 느끼는 두려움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잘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 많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죠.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5장 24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라 라고 사울 스스로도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백성을 두려워해서 그들의 말을 들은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었던 18장 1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라고 기록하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황적으로만 봤을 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했어야 맞습니다. 근데 사울이 다윗에게 창을 던져 죽이려 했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했다라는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도망가지 않았고 성경은 오히려 다윗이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을 지혜롭게 행했다라는 기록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질투심과 혹은 두려움이 있지는 않는지 다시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질투해야 되는 대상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본을 보이셨던 그 섬김의 모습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게 우리들이기 때문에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들이 정말 질투해야 되고 본받아야 되는 사람은 그분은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질투라고 해서 여기서도 뭐 열등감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그 마음 가운데 오히려 우리의 부족함을 다 내려놓고 더 은혜를 간구하는 모습이 우리 모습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기억해야 하죠. 우리가 이것을 머리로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눈앞에 펼쳐지는 상황 속에서 사람을 의지하고 혹여나 나에게 피해가 오지 않을까 이런 염려를 하면서 오히려 사람을 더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과 사울의 결정적인 차이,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는가. 사울은 환경적으로 좋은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았고, 다윗은 위기의 상황, 고난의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정하셨으면, 뜻을 정하셨으면 그 과정 역시도 굉장히 평탄할 것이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게 되고 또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대하기도 되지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 그 말씀들을 보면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일의 과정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서 왕으로 세워질 것을 듣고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다윗은 당장 왕으로서의 그 어떤 것도 누리지 못했고 오히려 위협을 느끼는 상황 속에서 계속된 말씀들을 보면 도망가다가 자신의 적군이었던 블레셋까지, 그곳까지 망명하는 상황에 처하는 것이 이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그 갈등과 절망과 의심이 전혀 없었을까요? 분명히 기름 부음 받았고 왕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 잠깐 왕궁에 들어가긴 했지만 오히려 죽음을 당할 위기를 겪으면서 계속해서 도망 다니는 상황 속에 과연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다윗이 결국 왕이 될 것을 알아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지나고 결국 다윗이 왕이 됐을 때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간섭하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놓치는 게 있다면 이러한 성경에 기록된 어떤 인물들에 대해서 볼 때 그 인생의 결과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과정의 고달픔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결과에만 집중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어때요?
우리는 누구도 우리 인생의 결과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과정 속에서 늘 힘들고 절망하고 낙심하게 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항상 고난과 역경과 힘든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원망들이 우리 안에 생길 때가 분명히 있죠. 그러나 여러분, 다윗의 그 인생, 다윗 역시도 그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지금 느끼면서 살아가는 절망과 낙심과 고민들 다윗에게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름 부음으로 다윗의 인생이 시작하신 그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 모든 결과를 이루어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은 다 놓치고 결과에만 우리의 초점을 향하고 있는지, 향하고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것일까요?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것일까요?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것일까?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것일까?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것 같아도 사실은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거죠. 더 중요한 건 목자는 절대로 한 마리의 양도 잃어버리지 않고 버리지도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절대 버리지도 잃어버리지도 않으신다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순간순간 나에게 다가오는 어떤 상황들이 절망이나 좌절이 아니라 삶의 과정 속에 있는 당연함으로 여러분들 여기시고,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고 신실하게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신실하게 일하심을 인식하며 살아가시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